이 두 선수도 개인적으로는 좀 주목이 되는 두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진호 선수와 김기태 선수.
먼저 고진호 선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네, 고진호 선수 나이 스물일곱이고요. 경력은 삼 년, 현재 랭킹은 삼십사 위고 현재 샵은 빅불 소속이고요.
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선수도 소개를 해드려야 될 텐데 이 선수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루키의 반란을 가장 먼저 일으킨
네.
네.
선수였죠.
네.
김기태 선수입니다.
네, 김기태 선수 가장 어리죠. 지금 스물두 살이고요. 경력 이 년, 그다음 현재 랭킹 사십삼 위에 네, 팀홈샵은 어, 네, 저희였네요. 네, 나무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끼는 선수인데, 네, 아, 요즘 저한테 많이 혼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연습을 너무 게을리해가지고,
<laughs> 아, 그런가요?
네.
네, 재능은 있는데 연습을 안 하는.
네.
그에 비해 고진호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이렇게 문득문득 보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걸로 듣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음.
요즘에 연습량이 상당히 많아진 고진호 선수였고요.
네네.
네.
그래서 고진호 선수한테 좀 기대가 되고요. 저는 네.
네. 오늘도 연습하는 현장을 살짝 지켜봤더니 고진호 선수가 이 방송 머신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엄청 열심히 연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네.
네, 뭐 개인적으로 그 연습할 때 자주 보긴 하는데 그 요즘에 기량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고진호 선수가.
네. 네.
음.
고진호 선수가 올라왔는데 그게 이제 살짝 부담이 되나 봐요. 그러면서 방송 경기 부담을 좀 떨치기 위해서 계속 연습을 한다 하더라고요.
음. 음. 자, 와.
어, 김기태 선수.
자, 디들 김기태 선수부터 했는데 지금 디블 안에 들어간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자, 고진호 선수.
김기태 선수가 네, 제 덕에
<laughs>
그쵸, 네.
<laughs> 루키 타이틀을 달면서 네.
이상훈 선수. 네. 아, 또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제가 오늘 너무 막말하는 것 같아서 네. 이상훈 선수가 저번 주에 가면서 차 안에서 굉장히 화를 많이 냈다고 네.
아,
아,
정보를 제가
진짜요?
네.
네, 떨어져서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개인적으로 정말 속상한 저, 지난주였고요. 네.
네, 많이 아쉬우셨죠?
<laughs> 아, 이 얘기 네.
네.
아, 이 얘기 해도 돼, 아, 죄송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이 정보를 주신 분이 딱 예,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시작했네요.
괜찮습니다.
네, 김기태.
자, 공일부터 경기가 치러지겠는데, 어, 디들과는 다른 모습인데요.
아, 어, 지금 노블로 첫 라운드.
아,
아, <laughs> 네.
멘탈이 생각보다 네, 강하지가 않아서 네, 연습이라도 많이 해야 되는데 연습도 안 하고 요 벼락치기로 제가 알기로는 네, 벼락치기로 했거든요.
네. 음, 그에
그래서 아,
네.
반해서 고진호 선수 초반에 bull 좋았고요.
네.
어, 네. 뭐, 뭐
어, 그래도 로우 톤으로 첫 라운드.
음.
떨린다고 했는데 떨리는 거에 비해서는 뭐 톤으로 시작하면 나쁘지가 않죠.
네.
네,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고진호 선수가 지금 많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타이밍이 많이 빨라졌고요.
예, 제 느낌도.
네.
예.
네.
네.
이 연습할 때는 이런 모습이 아니셨거든요.
네, 조금 더 천천히 해줬으면 좋겠고 김기태 선수는 오히려 타이밍은 연습 때와 거의 비슷합니다.
네.
지금.
네. 자, 그래서 처음에 이십삼 점 찍은 거 치고는
네.
네.
어쨌든 로우 톤으로 자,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김기태 선수 모습 보면서 제가 뭐 여담입니다만은 지난주에 경기를 할 때 손이 엄청 얼어
어?
아, 네.
있었어요. 그 경기장이 좀 추워서 손이 얼어 있었는데 지금 김기태 선수도, 네, 고진호 선수도 그렇고 손에 계속 바람을 불고 있죠.
네. 네.
핫팩을 준비했어요, 전에. 손이 시려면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정도로 시려울 줄 몰랐어요.
네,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네.
<laughs> 네.
자.
어,
어.
어쩌면 이게 굉장히 다음 경기를 하시는 선수분한테는 팁이 될 수도 있죠.
네.
네네.
네. 이제 날씨가 굉장히 좀 차가워져서
추워서 네. 준비성 하면 생각나는 선수가 김봉훈 선수가 내일 출전하는데 어, 그런 준비성이 엄청 철저한 친구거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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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과연 핫팩을 준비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
아, 제가 <laughs> 네네.
오늘도 핫팩 준비한 선수가 조금 보였거든요.
어,
네.
네.
어 고진호 선수, 아, 네. 확실히 근데 방송 전에 이 방송 머신에서 연습을 한다고 해서 긴장감이 막 금방 뭐 적응이 되진 않거든요.
음. 네. 그렇죠.
왜냐면 카메라가 딱 들어오면 그때 느낌이 달라가지고
네.
네.
대표적으로 이현창 선수가 <laughs> 저번 주에 네,
<laughs> 네, 지난주에
네.
네, 흑역사를 쓰고 왔던 네.
<laughs>
네, 같이 이제 경기하면서 얘기를 나눴는데 그 저 이현창 선수도 그렇고 저렇게 던지고 다트를 뽑고 오다 보면은 모니터에 얼굴이 나와요.
아,
네.
아, 본인의 얼굴이.
<laughs> 네, 그러면은 아 <laughs> 이러면서 네, 신경이 쓰이기
예.
네, 그러니까
시작하더라고요.
음.
자주 많이 나와서 네, 극복을 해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극을 계속 받아줘야 되고요.
김기태.
어, 네.
어, 경기 중반부에 접어들면서 김기태 선수가 역전한 상황입니다.
오.
이야.
야, 해트트릭으로 일단 이번 라운드는 정말 깔끔하게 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네, 되게 재능 있는 선수거든요.
꾸준히 톤. 네.
샷도 좋고 그다음에 그런 운동 신경도 좋고, 근데 노력을 좀만 하면 좋을 텐데.
네. <laughs> 자,
네. 그럴.
자, 고진호 선수도 따라가야죠.
고진호 선수 지금 이, 삼, 사 라운드를 다 원불 했거든요.
아, 좋습니다.
아, 바로
아,
야!
따라가는 고진호.
슬슬 몸 풀리나요?
좋습니다. 네, 이게 긴장일 때는 그 또 박현철 선수 같은 경우가 멘탈이 좋은 편이 아니어서 연습량으로 그걸 극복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자기 연습 많이 했으니까 그 자신감을 좀 갖고 던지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자신감.
어, 아직 어레인지에는 못 들어가는 김기태 선수였고요.
아우, 원불.
고진호 선수 찬스가 왔습니다.
네, 곧. 네.
네. 여기서 최대한 많이 깎아내는 게 중요한데요.
네. 이번에 아웃차트에 들어가게 된다면 상당히 유리하죠.
저, 네.
어.
한 발 좀 차분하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많이
네.
네.
급해졌습니다.
저 제가 봐도 템포가 저렇게 빠른 선수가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조금 빠르네요.
고진호 선수. 네네네. 네. 네, 셋, 네.
그래도 백십육 점을 남기네요.
네, 자,
셋업 이후에 좀 많이 빨라졌고요.
자, 김기태 여기서 잘 써야 됩니다 이번에.
네.
자, 불 하나 깔끔하게.
차분하게.
더 들어가네요.
아, 네. 아, 나쁘지 않습니다.
아, 팔십육 점 남은 김기태 선수.
네, 자,
자, 이러면 고진호 선수.
자, 이번에 끝내야
요번에 끝내줘야죠. 피니시 가야죠.
네.
됩니다.
자,
bull, 십육의 bull. 아이고, 빠지면서 아,
아,
아, 사십육 점.
이까지 트리플 맞았네요. 확실히 긴장이 많이 돼 보입니다.
네, 여기서 흔들리면 안 되는데요.
네.
자, 김기태.
자, 김기태 선수.
네. 김기태 선수도 어차피 긴장을 엄청 할 거라서, 네.
그렇죠. 네.
자,
자, 십팔을 먼저 가나요? 아니면 bull을 먼저 갈까요? 네,
네.
십팔 먼저 가고.
십팔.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싱글이면, 네, 싱글이면 바로 어레인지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자, bull finish.
네, 긴장할 땐 저렇게 한번 호흡을 가다듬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
자, 차분하게.
불.
가나요?
아!
아,
아, 이게 또 빠지네요.
아, 좋은 찬스를.
네, 오늘 네, 이십 대들 경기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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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습니다.
자, 찬스입니다. 고진호 이거 브레이크 걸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십사에 십육 더블을 갈지, 십에 어, 십에 십팔 더블.
어, 십에 십팔 더블.
야, 연습량이 이걸 또 보답을 해주네요.
아! 저 다트는 마무리가 최고입니다. 네, 마무리를 한 방에, 네, 깔끔하게.
네.
네. 아,
어떤 선수가 먼저 마무리를 하느냐
네.
음.
차이가 공일 경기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어, 고진호 선수가 자, 다음 크리켓은 선으로 자,
네.
네네.
경기를 치르게 되겠네요.
네.
자, 아, 김기태, 네, 찬스를 못, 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본인이, 네, 연습을 안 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브레이크 찬스를 날렸던 김기태 선수고요.
자, 고진호.
자, 이번 경기 크리켓 중요하죠. 고진호 선수 성공으로 진행이 됩니다. 브레이크를 하면서 선공까지 가져간 고진호 선수.
자, 일단 이십 얻는 데는 성공.
네,
자, 그리고
음,
포마크.
점수까지.
포마크 나쁘지 않습니다. 네.
네.
자, 김기태.
김기태 이번 크리켓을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김기태 선수입니다.
그 샷은 엄청, 아, 샷은 엄청 좋아요. 김기태 선수가.
네, 샷 상당히 좋고요.
네.
음.
템포도 좋고 다 좋습니다.
네.
마음만 좀, 네, 좀
네. <laughs>
<laughs>
이렇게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여유로우면 좋겠다라는 오영태 해설의 네, 말씀이셨고요.
네. 아, 예. 네네네. 더 많이 혼나야겠습니다.
<laughs>
고진호 선수는 개인적으로는 템포가 너무 빨라졌습니다.
네,
음.
네.
연습할 때도 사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네.
네네.
뭐 제가 할 소리는 아닙니다만.
<laughs>
<laughs> 네. 그래도 해설은 해설이니까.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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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한 번 더 포인트. 아, 네.
어, 파이브, 아, 네, 파이브 마크.
다음에는 제가 꼭, 어, C클래스라도 대회를 경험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선수분들의 마음을 읽고
네. 음.
음, 네.
네.
C클래스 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십시오. 네.
<laughs> 네.
<laughs> 오셔서 네. 긴장한 거를.
오영태 해설위원이 그 C클래스 대회를 열면은 상당히 크게 열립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럼 안 되겠네요. 나 너무 긴장하는 거 아닌가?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촬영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아, 그래요?
네.
해드리겠습니다.
저의 흑역사가 생기겠네요. 네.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말씀드린 순간 김기태 선수가 백십사 점, 그리고 이어서 고진호 선수가 자,
네.
고진호 선수 지금 십구 투마크 돼 있는 상황이어서 네, 지었고요.
던지겠습니다. 음.
어, 고진 선수가 근데 아까 잠깐씩 네, 확실히 손이 좀 떨리는 건지, 네,
네.
네.
손이 시려워서 그런 건지, 네.
뭐 둘 다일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게 혈액순환이 안 되더라고요.
네네.
음.
이게 손이 긴장이 되면 마무리 샷에서 이렇게 좀 뻣뻣하거든요.
네. 네.
지금
네.
네.
고진 선수가 네, 그게 확실히 좀 나오고 있네요.
네, 그리고 지금 계속 어깨를 좀 주물르고 있어서 약간 몸이 경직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네.
네네.
하고요.
이게 아무래도 긴장감에 의한
네, 그것도 이제 긴장, 예, 긴장을 해서 그렇겠죠.
네. 음.
이게 보실 때 다들 이렇게 뭐 왜 저래 하지만 네, 저번 주에 또 얘기 드리면 이현창 선수가 <laughs> 네, 보여줬기 때문에 이게 방송을 하면 이만큼 떨린다.
어. <laughs>
네, 그렇게 쏘는 선수가 아닌데
네.
그렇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현창 선수. 네.
네,
<laughs>
계속 예...
다트계의 이제 저변 확대를 위해서는 선수들이 좀 거쳐가야 할 그런 코스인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이걸 극복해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네, 진짜
네.
그래야 파이널을 갈 수가 있죠. 그래야.
그렇죠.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정식 스포츠로서 또 인정도 받을 수 있고요.
네네.
네.
자,
김기태 선수 십팔 가져갔는데 아직 저, 네.
네, 샷은 좋아요. 좀 더 자신 있게. 네.
하나 더!
점수 차이가 조금 납니다. 아,
야,
아, 네.
네. 파이브 마크.
좋습니다.
조금 더 자신감 있게 던졌으면 좋겠네요, 김기태 선수. 네.
네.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 이렇게 안 좋거든요.
점수 차이 많이 줄였고요.
네. 아,
자, 현재 고진호 선수 이번 라운드가 중요한데, 자, 십팔을 지웠고요.
오, 지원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아!
아, 네.
아, 여기서 더 달아나 보려고 했는데.
네. 자, 김기태 선수 찬스가 왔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네.
십칠 가져갔고,
어우, 네.
점수 역전하고
자, 어, 역전 됐고요.
예, 자, 한번 가야죠.
이십까지.
이십!
한번 가야죠.
지, 아!
아, 너무 아까운데요?
<laughs> 세븐 마크. 정말 아쉽습니다.
아,
네, 한 칸 차이인 것 같은데 딱.
네, 한 칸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예.
네. 어, 십칠 원쳐 가나요?
오, 십칠을 지우는, 오, 바로 이십 지우고요.
아, 네. 이십 다시. 이야,
아!
오!
그렇죠.
한 발 던져보고 안 되니까 바로 점수 납니다.
세븐 마크를, 네, 상당히 좋은 운영이었습니다.
네네. 아우, 좋습니다.
세븐 마크를 하는 고진호 선수.
자, 흔들리지 말고, 네.
자, 김기태 선수, 아, 많이 흔들렸죠.
아,
네.
자,
자, 한 발
여기서
차분하게.
더.
아,
네.
네, 트리플.
좋습니다. 네. 충분히, 네, 지금 뭐 샷이 나쁘지 않아요.
네, 점수 차이, 네, 점수 차이 별로 나지 않기 때문에 고진호 선수는 십칠을 무조건 지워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지워야죠. 네.
아, 템포 많이 빨라졌죠.
어, 네.
음.
저런 게 이렇게 싱글 같은 거 안 들어갈 때가 긴장될 때, 네.
예.
예.
<laughs> 자, 김기태
아, 아쉽네요. 진짜.
이러면 김기태 선수가
선수 찬스.
네.
여기서
트리플 하나면 바로 이십 지우러 가도 됩니다.
네.
자.
과연? 어, 트리플.
아우.
트리플
아, 일 점 모자라네요.
한 번 더.
이야.
와, 식스 마크를 하고 있는 김기태.
야, 진짜 오늘 굉장히 김기태 선수가 좋은데요.
어, 네.
네, 점수 차이 오십 점 차이.
샷 자체도 나쁘지가 않고, 네.
그렇습니다.
네. 떨린 것 치고는 너무 좋고 지금은 이제는 기회죠.
네, 찬스 왔습니다.
예.
이거는 무조건 이십 맞고 가야죠.
지금 고진호, 고진호 선수가 오히려 지금 잘못 던졌는데 지워야죠.
네. 전에
이십.
지워야 됩니다. 자, 포인트 가야죠.
지우고 점수
포인트.
포인트까지.
갑니다.
아, 네.
아,
일단은 네.
찬스는 살렸습니다.
네네.
김기태 선수.
자, 고진호 선수여서 이제 중요합니다.
아, 지금 템포 더 빨라졌는데요.
아,
조금 더 차분하게. 아,
괜찮습니다. 네. 아직 뭐,
이렇게 되면은 크리켓은 김기태 선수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십구
오, 화이트홀스?
오.
좋고요. 십오.
십오 가져가야죠.
네, 뭐 고개를 흔들 정도로 네, 뭐 그런 샷은 아니었는데.
<laughs> 네.
<laughs> 네. 기세를 타면 역시 아 이십 대 초반에 또 그게 있어서 한번 또
파이브 마크. 네.
네.
딱 오면은 그냥 잘할 수 있거든요.
기세가 네, 대단합니다.
네.
자, 근데 고진호 선수가 바로 십오 가지고
아,
이거를 역전을 해줘야 되는데 아, 좀 모자랍니다.
가고요. 음, 싱글.
네, 제가 고진호 선수 많이 보진 않았지만 샷이 지금 뭔가 딱딱 끊어지는 듯한
네.
네.
그런 느낌이 있는데 저게 역시 긴장해서 그런 거겠죠? 네.
네, 긴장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점수를 더 가보는 김기태.
어, 저 김기태 선수는 네, 확실하게 네, 지금 지면 끝이기 때문에 그리고 라운드 로빈 같은 경우는 네, 뭐 지든 이기든 저도 한 레그는 따고 져야 이게
어. 네, 이번 크리켓 무조건 가져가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나중에 네.
자, 이 대 영 패하고 이 대 일 패는 많이 다르거든요.
나중에 이게 어떻게 될지 순위에
그렇죠.
네, 그렇
저번에는 이 대 일로만 저도 올라갈 수 있는 경기를 이 대 영으로 져서 떨어진 선수들도 있거든요.
네. 네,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어우, 네.
어.
마지막 한 발이면 아.
자신감 있게 에, 네.
아하. <laughs> 네.
마무리 네, 샷이 약간 손을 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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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진호 선수 이러면 또 이러면 또 모릅니다.
아쉽습니다. 자, 고진호 선수 따라갈 수, 네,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러면 그렇죠. 이러면 이야.
한 개 더.
아, 끝까지 이거
네.
자, <laughs> 이번 긴장한 선수가 집니다.
모르겠는데요.
아, 이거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이거 확실하게 가야죠. 점수 내고.
네, 점수를 먼저 내고, 어, 아, bull을 가나요?
아, bull. 또 bull.
근데
네,
네,
예.
아.
점수를 가야 됩니다.
이러다가 미스 나면 큰일 나거든요. 아우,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아슬아슬했습니다. 지금 트리플은.
다행이네요. 네.
아.
자, <laughs> 고진호 선수.
자, 이러면 고진호 선수가
자, 인불, 아, bull 두 개.
자.
네.
이야, bull 살아나나요?
아하.
감.
아, 해트트릭.
이야.
야!
<laughs> 네.
파이팅 넘치는 몸짓과 함께 야.
네. 자, 확실하게 가야 됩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자, 점수를 오버를 먼저 해야 됩니다.
십칠로. 그렇죠. 점수 가야죠.
김기태 선수.
싱글. 네, 자, 이제 bull 가야죠, 이거는.
Bull 하나.
Bull 가야죠.
어.
아!
아.
아, 저렇게 가르친 적이 없는데, 네.
아.
저,
<laughs>
<laughs> 지금 문제가, 네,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점수 차이가 이십삼 점 차이가 나거든요.
저기서, 네, 도전을 해야죠.
불 하나면
네. 바로 오버가 되는
네, 이거.
역전이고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고진호 선수가 첫 발이 안 들어갔으니까 bull에 지금 두 개를 했지, 만약에 첫 발 bull 들어갔으면 바로 try 갑니다.
네.
이거 두, 싱글 두 개면 되는데, 네.
네, 그렇죠.
어우,
트리플.
어, 역, 자,
네.
자, bull 가야죠.
이러면
Bull 가야죠.
아, 마지막 라운드 이겼습니다. 네.
네. 아, 마지막 라운드인가요?
네네.
네.
그래서, 어우, 다행이네요.
아, 네.
아.
아.
네, 마지막 포인트 싸움으로 가면서 김기태 선수가 어쨌든
<laughs> 네.
네.
고진호 선수에게서 한 레그를 어, 얻어내는 데 성공을 합니다.
조금 아쉬운 크리켓 경기였습니다.
아, 네.
네.
네, 어.
중반부까지는 김기태 선수가 우세였거든요.
그렇죠.
오늘 고진 선수 풀리니까 어, 무섭네요.
네, 근데 네, 그렇습니다.
bull, 네. 막 들어가네요.
불, 네, bull감이 상당히 좋은 고진호 선수였고요.
네.
자, 이제 마지막 레그, 자, 디들부터 합니다.
두 번째 레그에서 김기태 선수의 운영이 약간 아쉬운 면이 조금 보였습니다.
네, 오영태 해설께서 이렇게 안
<laughs> 네.
아, 네네. 자신 있게 하라고 그랬는데, 네.
가르쳤는데.
네.
네.
네, 자,
기세 있는 모습 좋았습니다만, 아, 네, 디들은 김기태 선수가 이겼네요.
음.
네, 성공해야죠.
선공을 선택하겠죠.
네, 지금은 성공이 엄청 중요합니다.
네. 어, 예선이기 때문에 더 선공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리고 어쨌든 그 조별 라운드 로빈으로 경기가 되기 때문에 한 레그를 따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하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 대 영으로 지면 이게 또 모르거든요.
네.
네, 큰일 나죠.
자, 크리켓.
자, 어우,
어, 그래도 김기태 선수가 몸이 풀리 십구로 가네요.
어, 자신
네.
어.
있게, 어, 네,
어.
자신 있게 얘기 들었나요?
네, 아, 네,
아.
<laughs>
아, 네.
네, 이십육 마크로 진행하고 있는 김기태 선수.
아, 솔직히 전 저기서 굳이 왜 또 십구로 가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지금 마지막 레그인데.
네. 아, 근데 사실상 고진호 선수에게 그 데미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네.
음.
고진호 선수가 몸이 풀리기 전에 네, 빠르게 네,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공략 방법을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어, 십구 좋고요. 자, 십칠 바로 가는 김기태 선수.
와, 공격적입니다.
아, 네,
아, 파이브
야!
좋습니다.
마크.
네.
이거 상대한테는 압박이 될 수도 있죠. 여러모로 도발이 될 수도 있고
네네네.
네, 이런 기세면은 네, 고진호 선수 마음을 잡아야 됩니다.
아니면 위축되기도 할 수도 있고.
타이밍 좀 잡아. 아,
아,
아.
지금 아,
야, 이게 다 안
이야.
긴장이 긴장이 많이 돼 보입니다.
들어가네요.
고진호 선수.
네, 왜냐면 고진호 선수가 연습을 많이 했기
네.
네.
때문에 힘겨루기 많이 들어가면 네, 전포인트 싸움하면 밀릴 수 있거든요.
어우.
네.
네. 어, 바로
어, 화이트홀스 나오나요?
이야.
화이트홀스까지.
아.
아!
이야.
<laughs>
<laughs> 노려봤던 김기태 선수였습니다만 식스 마크입니다.
네.
어. 어, 표정 뭐죠?
<laughs> 네. 네, 본인도 아쉽죠?
아, 네.
네.
아, 자, 고진호 선수가 좀
야.
어,
아쉽네요. 네, 지금.
네.
지금 기세가 완전히 밀려버린 고진호 선수입니다.
아. 근데 이게 또 많이 벗어난 게 아니라 조금씩 트리플 영역에서 살짝 살짝 벗어나서 아, 아쉽네요.
네.
네.
자, 이러면
자, 바로 십육 지우러 가는 김기태. 아, 바로 지었고요.
아, 김기태 어, 초반
십오까지.
십오, 십오.
러쉬가 이야.
아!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 굉장히 위협적인 그런
네.
네, 어.
샷이었습니다.
지금
진짜 기세가 좋은 김기태 선수였습니다.
네.
고진호 선수가 마음을 다잡고 뭔가 하기 전에 이미 지금 김기태 선수가 기세로 밀어붙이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어. 네.
긴장이 다 풀린 모양인데요.
네네.
네, 경기 지금 사 라운드가 지나면서 완전히 경기를 주도하고 있는 김기태 선수였습니다.
네, 근데 저러다가도 bull 한 발 못 쏴서 지는 경우가 꽤 나오기 때문에 <laughs> 방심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네,
네, 점수
네.
제가 네, 제가 많이 봐서 네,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차이가 별로 안 나기 때문에. 네.
네.
자, 백구 점.
일단 bull을 제외한 나머지 영역은 자,
네.
아,
지금, 어, 김기태 선수가 가지고 갔고요.
아. 자, 고진호 선수 회복이 과연 될 수 있을지.
네. 아, 고진호 선수 아까 크리켓 살짝 아쉽네. 한 더블 bull 어떻게 하나만 맞았으면 네, 충분히 막 이 대 영 갈 수 있었는데.
아, 네. 그렇죠. 네.
네.
자, bull을 노려보는 김기태.
일단 하나.
자, 디불, bull 가야 됩니다.
네, 그냥 bull 가야죠. bull. 여유 있고.
아,
오.
아, 네. 지금은 아, 이게 네, 조금 힘든 느낌인데 네.
역전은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만은, 네, 라운드가 아직 많이 남아서, 아, 하지만
아,
음.
네.
일단 영역 하나 지우는데 만족을 해야 되는 고진호 선수.
자, 김기태 선수 두 발 남았습니다. 불까지 두 발.
네, 그리고 고진호 선수도 여기서 막 하고 그만할 게 아니라 쭉 할 거기 때문에 이게 방송 경기를 했다는 것 자체에 이렇게 경험을 네, 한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패승승으로 김기태 선수가 결국 네, 승리를 거머쥐게 됐습니다.
어우, 네.
이렇게 되면 고진호 선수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두 번째 크리켓이 굉장히 아쉽게 느껴질 텐데요.
아.
네네. 아, 조금 아쉬움이 네, 있을 겁니다.
<laughs> 두 번째
네.
네.
크리켓 같은 경우가 두 선수 다, 예, 좀
네. 뭔가 네.